이 시간에는 12지지 중에 다섯 번째 위치한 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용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 용은 우리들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용을 보셨다는 분은 바로 이 꿈속에서나 보셨을 것입니다. 옛부터 이 태몽으로 가장 크게 쳐줬던 것이 바로 이 용꿈인데, 그것도 아마 심리적으로 용에 대한 현실적인 그 모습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신비롭게 느껴지고 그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용꿈을 제일 큰 꿈으로 생각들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용은 방각상으로 서북방간의 중앙토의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용은 오행상으로 양토의 양토로 구별이 되는데요. 양토이기 때문에 통이 크고 현실에 집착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. 양토는 바로 오행상으로 그 마음에 해당하는데 광활한 넓은 땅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용은 이 사주에 용이 든 사람들은 마음이 넓고 기분파입니다. 또 용의 그 특징은 상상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. 어떤 현실감이 없는 상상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현실의 이 공간에서 생활을 해야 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상력이 현실과 접목이 안 되어서 이상으로만 치닫게 되면은 용의 변덕스러운 그 변화, 다양한 변화에 봉착하게 되는데, 이럼으로써 용의 그 성질이 신경질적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. 용은 11가지 지지의 그 특징만을 골라서 좋은 특징만을 가지고 태어난 동물이 바로 용인데, 이 11가지의 특징을 모두 한꺼번에 취할 수는 없게 됩니다. 그래서 자신의 그런 어떤 재주가 많기 때문에 현실에서도 이 재주를 모두 쓰려고 하다 보면은 사람들 간의 이질감이 생길 수 있는 그 단점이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여자와 남자로 구별을 해서 사주에 여자 사주에 용이 들었을 경우에는 허영심이 많습니다. 그것은 용의 그 다양하고 화려한 성격이 바로 이 현실에서는 허영심으로 나타나고, 특히 양토이기 때문에 이 토라는 그 재물적인 오행에서 그 사치 이런 쪽으로 이 생각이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남자일 경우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종교적인 쪽, 종교나 정신세계로 가게 되면은 그 이상이 현실로 사람들에게 대의명분적인 쪽으로 해서 많은 일을 펼쳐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. 여자인 경우에는 사주에 용이 들면 화려하기 때문에 화장을 했을 경우와 안 했을 경우에 그 변화가 상당히 차이가 많게 나타날 수 있는 것도 바로 사주에 용이 든 사람들의 특징이고, 어떤 구렁이 담 넘어가는 듯한 그 은큼한 면이 있기 때문에 뭐든지 상황을 위기에서 잘 넘어가는 그런 그 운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. 또 용이라는 동물은 날개가 있고 이 하늘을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외국에 나갈 수 있는 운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어떤 대의명분이나 이런 것을 가지고 자신이 어떠한 일을 추진하느냐에 따라서 일의 대사가 성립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, 자신의 그 재주를 필 경우에는 엄청난 그 큰 일을 할 수가 있는데, 항상 거기에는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이런 대의명분을 과시하는 경우에 그런 그 일을 성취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재주가 많은 것을 현실에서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인내심도 상당히 강한 편인데, 추진력과 이 추진력으로 현실적으로 밀고 나가는 힘이 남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용은 자신의 상상에서 비롯돼서 모든 일을 이루게 되는데 이 상을 크게 가질수록 이루어지는 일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용은 그 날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잘 날아다닌다고 했는데 바로 이것이 사람들에게는 그 춤을 잘 추고 그 사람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능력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. 사치성이 없는 그 남자들이나 여자들은 종교나 철학적으로 가게 되면은 그 정신계통에서 굉장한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사주에 용이 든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신의 재주를 마음껏 펼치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르는 처세술도 필요한데 바로 용이 처세술이 가장 뛰어난 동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기로서 양토라고 하였는데 바로 이 기에 의한 잠재력에 의해서 그 감정이 풍부해서 유머 감각이 있고 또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입심이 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급박한 현실을 재치있게 그 기지와 재담으로 넘기는 것은 바로 용의 그 어떤 방각의 위치에서도 그 특징이 잘 나타나는데 용은 그 물, 그 신자진 합이다 해서 수합의 마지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에 남을 즐겁게 하는 능력, 이것을 잠재적으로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용은 그 마음의 커다란 그 양토로 그 형성되어 있는 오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남에게 그 마음으로서 우러나는 좋은 일을 많이 해야지 그 기가, 잠재적인 그 기가 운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용의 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자는 사주에 용이 들면 어떤 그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 때문에 고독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주에 용이 두 개 이상 들었을 경우에는 독신녀, 독신남이 많다고 할 수가 있는데 결혼을 해도 결혼을 안 해도 후회하는 것이 바로 사주에 용이 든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계산하는 면이 강하나 그것을 한 번에 이루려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욕심이 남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현실과 이상을 잘 접목을 할 경우에만이 그 용이 생각하고 있는 욕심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, 재주가 많은 것을 한꺼번에 터뜨리려고 하는 그런 운에서 자신의 그 재주를 성취하는 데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용은 사주에 용이 든 사람들은 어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감각, 상상력이나 그 어떤 대의명분을 추구할 수 있는 일에 한 가지 일로서만 승부를 하는 것이 성취하는데 성취욕이 성취적인 욕구를 충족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